네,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의 볼 컨텐츠는 일반인들은 탈 수 없는 아주 강력한 차량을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인터넷 레전더리 모터스포츠. 여기 보시면은 43만 달러의 하이잭 러스튼이라고 있을 거예요. 네, 보시는 것처럼 지붕 자체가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이동수단 제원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은 편이고요. 바로 구매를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주문을 클릭. 여러분들, 제 차량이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하니까 이쁘네요. 보시면은 차체 높이가 제 캐릭터의 골반까지도 오지 않고요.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는 대략 이런 느낌, 뭔가 좀 장난감 같죠? 그렇다면은 차량의 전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그릴이 엄청나게 큰데요. 이미지가 뭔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해맑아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원형으로 3포인트, 그리고 그 주변은 전부 다 카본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범퍼마저도 전부 다 카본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차량은 엄청나게 가벼울 겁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작은데요. 저희 집에 있는 국자도 이거보단 클 것 같습니다. 일반 차량의 기준에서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냥 딱 이렇게 길쭉해요. 뭐라고 해야 돼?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이쁩니다. 휠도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전용 휠이 끼워져 있고, 공기저항을 줄이기 위해서 이 라인이라던가, 그리고 뒤쪽에 스포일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픈카라면 이거 있어야죠. 보시면은 좌석 뒤쪽에 보호장치가 달려있어요. 이게 차량이 뒤집어졌을 때 머리가 땅에 닿지 않게 해주는 겁니다. 뒤에서 봤을 때는 대략 이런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이쪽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이 얼마 안 돼 보이죠? 실제로 뒤에서 봤을 때 차가 더 낮아 보이는 효과가 있을 거예요. 뭐 배기구라던가 디퓨저라던가 엄청나게 독특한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디자이너분이 뭔가 좀 예술적으로 감각이 있는 분 같아요. 그렇다면은 차량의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짝 내부를 보시면요, 전부 다 카본 처리가 되어 있고요. 문 손잡이가 없어요. 여기 끈 튀어나온 거 있죠? 손잡이 대신에 이 끈 잡고 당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경량화에다가 모든 영혼을 다 갈아 넣은 차예요. 보시면은 시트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 핸들이라던가 계기판이라던가 페달 같은 경우는 자동차의 역할에 충실한 것 같습니다. 이쁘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가지 기능은 많아 보이는군요. 그렇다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가 나쁘지 않았어요. 차에 타면은 좋게 말하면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데, 나쁘게 말하면은 뭔가 좀 무섭습니다. 앞유리창도 없고 뻥 뚫려 있어요. 그래도 오토바이보다는 안전할 겁니다. 아마도. 여러분들, 운이 나쁘게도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비 올 때 주행하시면 안 됩니다. 차 침수돼요. 그렇다면 이제 차량의 모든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수단 모두 열기 딸깍. 오케이. 네, 보시는 것처럼 문짝만 양쪽으로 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트렁크나 뭐 그런 건 없고요. 여러분들이 이 차를 타고 주행하기 전에 먼저 안전 테스트부터 하고 갈게요. 자, 그렇다면 모르는 사람이 제 차에 올라와서 제 머리 위에 휘발유를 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다 맞습니다. 다 맞아요. 이런 젠장! 제가 1인칭으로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젠장! 지붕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휘발유로 테러한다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는 차가 뒤집혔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붙는다. 잠깐만 가만있어봐. 보시는 것처럼 죽지 않았어요. 나이스 샷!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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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쿠! 아, 이게 데미지가 들어가네. 오, 됐다! 성공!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차가 뒤집혀도 머리가 닿지 않습니다. 나이스! 안전하죠? 그렇다면 이 녀석의 구동 방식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후륜 구동. 여러분들, 다음에는 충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 테러바이트가 있는데요. 전속력으로 달려와서 박치기 할 거예요. 자, 갑시다!
테르마이트를 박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과연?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빡치기! 오잉? 안 죽었어요. 이번에는 저를 밟고 가주세요. 아, 잠깐만 가만있어봐. 살았어요. 피가 달면 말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세요? 아프십니까? 뭐야, 왜 이게 피가 달아? 아니, 몰랐는데? 지붕에 올라가서 물리적인 공격을 가하면 피가 달아요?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발 스타트! 가자! 출발 스타트! 발차력 괜찮고요. 이후 가속력도 나쁘지 않아요. 생각보다 좋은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타시는 스포츠카나 슈퍼카에 비하면은 당연히 성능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이런 차체에 크리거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면은 금방 죽을 겁니다. 1인칭으로 보면은 102마일 정도, 104마일, 106마일, 개조를 전혀 안 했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죠. 브레이크를 안 밟고서 제가 핸들링을 해볼게요. W 떼고 그냥 방향키만. 아, 선회각이 뭔가 약간 아쉬워요. 여러분들 제가 정지 상태에서 선회각이 얼마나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핸들 최대한 꺾고 W 누르면은 이것도 잘 돌아가네. 어쨌거나 주행 중에 핸들링은 그렇게 예리하지 못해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제가 핸드브레이크를 섞으면서 드리프트를 해볼게요. 여기에서 드리프트. 오케이. 드리프트 뭔가 어려운데? 여기에서 드리프트, 드리프트, nice shot. 어쨌거나 잘만 운전하면 상당히 재밌는 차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진짜 성능을 보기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구도 풀업, 브레이크 풀업, 그 다음에 범퍼. 먼저 앞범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범퍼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뒷범퍼 같은 경우는 카본 뒷범퍼 달아줄게요. 엔진 풀업, 그 다음에 머플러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티타늄 twin angle 머플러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후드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이중 배기구멍 후드 달아줄게요. 경적은 아무거나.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네온 키트는 앞면, 뒷면, 옆면. 네온 색상은 레드. 자, 다음에 도색 1차 색상은 Formula Red, 그리고 2차 색상은 카본 블랙 달아줄게요. 다음에 롤 케이지, 오, 보시는 것처럼 롤 케이지가 생기고 있어요. 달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커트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맨 밑에 거 달아줄게요. 그 다음에 splitter 같은 경우는 맨 밑에 거. 다음에는 스포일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스포일러가 달려 있었어요. High level GT 날개 달아줄게요. 트랜스미션 풀업, 터보 장착 완료. 자, 다음에 휠 같은 경우는 바꾸지 않을 거고요. 타이어만 바꾸겠습니다. 타이어 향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빨간색 타이어 연기. 창문이 없죠. 자, 그렇다면 나가보겠습니다.
Upgrade complete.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주행 성능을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출발 스타트. 오케이. 여러분들 휠 스핀 같은 건 전혀 없고요. 바로 치고 나가죠. 차량의 경량화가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은 빠르게 속도가 올라서 100마일까지 올라갔어요. 하지만 100마일 이후로는 속도가 그렇게 많이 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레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부카니어 커스텀, 건틀렛 클래식, 그리고 트루패드 G타입, 피스타 코메트 레트로 커스텀, 디럭소와 루이너 2000, 그리고 이너스 윈저드롭. 출발 스타트! 출발 스타트! 가자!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첫 스타트가 가장 빠르게 출발한 것 같아요. 옆에 보시면은 피스타 코메트 레트로 커스텀이 있는데 이 차를 이기면은 진짜 완전 가성비 갑인 거예요. 그리고 저기 앞에 디럭소? 아니, 디럭소가 원래 저렇게 빠른 차였나요? 나니? 오케이, 3등! 3등, 3등! 여러분들 그렇다면 제가 더블 클러치를 한번 해볼까요? 출발 스타트!
여기서! 뭐야, 빨라졌나?
뭐였지?
뭔가 체감상 그렇게 빨라진 것 같진 않은데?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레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강력한 사람들을 많이 모아왔습니다. 오프레서 1, 테즈렉트, BR8, 파리아, 치타 클래식, 이탈리 GTO, 스트롬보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모든 기술이 가능해요. 휠 스핀도 가능하고 더블 클러치도 가능합니다. 준비. 저는 더블 클러치를 써볼게요. 준비하시고. 지금 왜 타이어 터졌어? 저거 뭐야? 아, 여러분들 테즈렉트 바퀴가 터졌는데요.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출발 스타트! 가자! 여기서 더블 클러치! 더블 클러치! 아, 이런 젠장! 아, 여러분들 더블 클러치 타이밍이 별로 좋지가 않았어요. 아, 1등 뭐야? 1등은 BR8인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에 저거 뭐지? 잘 안 보여! 아, 어쨌거나 제가 스트롬보그보단 빠르네요. 테즈렉트가 느린 이유는 타이어가 터져서입니다. 1등은 BR8, 2등은 GTO, 3등은 파리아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프로드 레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프트랙도 있고 인서트 피거 커스텀, 스트롬버그, 코일 브룰러, 요세미티 랜처, 오프레서 1이 있습니다. 시작! 스타트! 가자! 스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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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가장 가까운 무기점까지 날아갈 거예요. 조심조심. 제가 오픈카를 탔다고 해서 죽지는 않을 겁니다. 이거는 그래도 오토바이보다는 안전할 거예요. 자연스럽게 여기서 떨어집니다. 오늘따라 안개가 많이 껴서 위험할 수도 있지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뭐야? 지금 피가 다는 것 같은데? 피 안 달았죠? 안 달았어요. 괜찮습니다. 조심조심. 착지 나이스 샷. 자연스럽게 내려와주고 잘하면 1등 할 수 있어요. 잘하면 저거 뭐야? 앞에 인픽? 지금 1등으로 인픽이 가고 있습니다. 저거를 이제 제껴야 돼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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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1등은 인서트 피거 커스텀, 2등은 하이잭 러스튼, 그리고 3등은 브롤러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녀석의 내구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oming launcher로 최대 몇 발까지? 잠시만요. Homing launcher로 최대 몇 발까지 버티는지 보도록 할게요. 발사! 보시는 것처럼 한 발이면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찍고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40만 달러 치고 능력치 괜찮아요. 목숨이 아깝지 않은 분들은 한 번씩 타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